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내비게이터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자, 우리 학생들이 저한테 진짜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박사님, 뉴스에서 금리가 오른다는데 왜 채권 가격은 떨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와, 이거 정말 좋은 질문이죠? 이 둘이 왜 시소처럼 반대로 움직이는지 오늘 그 비밀을 제가 아주 그냥 속 시원하게 파헤쳐 드릴게요. 자, 먼저 큰 그림부터 한번 그려볼까요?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요, 그냥 채권이라는 상품 하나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말이죠. 이자율, 그러니까 이 돈의 가치가 변할 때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다른 모든 자산 가격이 어떻게 춤을 추는지 그 근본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 화폐금융론의 가장 핵심적인 기둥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걸 알아야만 이 복잡한 금융시장의 흐름을 읽고 진짜 현명한 투자를 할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가장 단순한 녀석부터 시작해 봅시다. 바로 이자가 없는 채권, 무이표채라는 친구예요. 아주 심플하죠? 만기가 딱 되면 약속된 돈, 그 액면가 한 번만 딱 돌려주고 끝나는 아주 깔끔한 채권입니다. 여기서부터 원리를 딱 잡으면 뒤에 나오는 복잡한 것들은 정말 쉬워져요. 자, 이 모든 비밀을 푸는 열쇠가 바로 이 공식 안에 있습니다. P는 F 나누기, 어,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프다고요? 에이, 절대 아니에요. 이건 사실 엄청 간단한 가치 타임머신 공식이에요. 미래에 받을 돈 F를 현재 가치 P로 뿅 하고 바꿔주는 거죠. 이 공식의 구조만 딱 이해하면 오늘 수업은 거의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하나씩 뜯어볼까요? P는 지금 가격, F는 나중에 받을 돈, N은 기간. 뭐 이건 쉽죠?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여기, I, 만기 수익률인데요. 그냥 지금 시장의 이자율, 즉 할인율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요. 미래의 돈은 지금의 돈보다 가치가 낮잖아요. 그걸 현재 가치로 할인해주는 칼잡이 역할이죠. 생각해보세요. 분모에 있는 이 할인율 I가 커지면 당연히 전체 값인 P는 작아지겠죠? 바로 그겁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시죠. 액면가 천 원짜리 무이표채의 가격표인데요. 시장 이자율하고 만기에 따라서 가격이 어떻게 춤을 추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이 숫자들 속에 아주 중요한 법칙 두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먼저 만기가 오 년인 경우로 딱 고정하고 이 세로줄을 한번 쭉 훑어보세요. 이자율이 변하니까 가격이 어떻게 되죠?
보이시나요? 만기 오 년짜리 채권, 수익률이 오 퍼센트일 때는 칠백팔십삼 원이었는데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로 확 오르니까 가격이 사백구십칠 원으로 뚝 떨어지잖아요. 바로 이게 첫 번째 대원칙입니다. 수익률과 가격은 시소처럼 반대로 움직인다. 왜냐고요? 아주 상식적이에요. 시장 금리가 십오 퍼센트로 올랐어요. 그럼 은행에만 돈을 넣어도 십오 퍼센트를 주는데 예전에 발행된 낮은 금리의 채권이 매력적일 리가 없죠. 그러니까 기존 채권의 인기가 떨어지면서 가격이 하락하는 겁니다. 아주 당연한 이치죠?
자, 그럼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가 봅시다. 퀴즈예요. 만약에 시장 수익률이 똑같이 십 퍼센트포인트 올랐을 때 일 년짜리 단기채랑 이십 년짜리 장기채 중에서 어떤 녀석의 가격이 더 크게 요동칠까요? 자, 여러분 표에서 직접 한번 찾아보세요. 힌트는 가격이 얼마나 많이 떨어졌는지를 보는 겁니다. 와, 이거 보세요. 결과가 진짜 놀랍지 않나요? 똑같이 수익률이 십 퍼센트포인트 올랐을 뿐인데 일 년짜리는 겨우 팔십삼 원 떨어졌어요. 근데 이십 년짜리 장기채는요? 무려 삼백십사 원이나 폭락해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법칙이에요. 만기가 길수록 가격 변동성, 다시 말해 금리 위험이 훨씬 훨씬 커진다는 겁니다. 왜냐? 미래는 불확실하잖아요. 그 불확실한 미래에 더 오랫동안 묵혀있으니까 금리가 조금만 변해도 가격이 훨씬 민감하게, 아주 격렬하게 반응하는 거죠. 좋습니다. 무이표채의 기본 원리, 이제 다들 이해하셨죠? 기본기는 이걸로 끝났어요. 이제 조금 더 현실 세계에 가까운 채권, 바로 꼬박꼬박 이자를 주는 이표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엔 무이표채에는 없던 아주 재미있는 반전이 하나 숨어 있답니다. 자, 이번 표는 매년 백 원의 이자, 즉 쿠폰을 주는 이표채의 가격표입니다. 첫 번째 법칙 기억나시죠? 수익률이랑 가격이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 세로줄을 보면 그 법칙은 여전히 잘 작동하고 있어요. 그쵸? 하지만 이제 가로줄을 한번 보세요. 만기가 일 년, 오 년, 이십 년으로 길어질 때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지. 어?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무이표채랑은 완전 다르죠? 수익률이 육 퍼센트일 때는 만기가 길어지니까 가격이 막 오르는데 십삼 퍼센트일 때는 반대로 가격이 뚝뚝 떨어져요. 심지어 십 퍼센트일 때는 만기가 길어져도 가격이 천 원으로 그대로네요. 이 미스터리를 푸는 열쇠, 그건 바로 이 채권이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약속, 바로 쿠폰율이라는 놈한테 있습니다. 이 쿠폰율이라는 건요, 채권을 처음 발행할 때 우리 채권 사시면 액면가 대비 이만큼 이자 드릴게요 하고 약속한 고정 이자율이에요. 이 예시에서는 백 원을 천 원으로 나누니까 쿠폰율이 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자, 이제 게임의 규칙이 보이죠? 계속 변하는 시장의 이자율, 즉 만기 수익률과 이 채권이 처음부터 약속한 고정 이자율인 쿠폰율, 이 둘이 싸워서 가격이 결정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시장에서는 이자를 육 퍼센트밖에 안 줘요. 그런데 이 채권은 무려 십 퍼센트나 준대요. 와, 이거 완전 꿀템 아니에요? 당연히 서로 사겠다고 난리가 나겠죠. 이렇게 좋은 채권은 하루라도 더 오래 갖고 있는 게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만기가 길수록, 즉 이 꿀을 더 오래 빨아먹을 수 있을수록 가격이 더 비싸지는 겁니다. 표에서 육 퍼센트 줄을 보세요. 만기가 길어지니까 가격이 쭉쭉 올라가죠?
자, 그럼 반대 경우는 어떨까요? 시장 이자율은 십삼 퍼센트나 되는데 이 채권은 꼴랑 십 퍼센트밖에 안 줘요. 그럼 여러분 이거 사시겠어요? 아무도 안 살려고 하겠죠. 인기가 없을 겁니다. 이런 채권은 오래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상대적으로 손해를 보는 거니까 만기가 길어질수록 가격이 점점 더 싸지는 거죠. 표에서 십삼 퍼센트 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만기가 길어지니까 가격이 뚝뚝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대망의 하이라이트. 만약에 시장 수익률이 이 채권의 쿠폰율하고 똑같이 십 퍼센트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채권은 시장 평균만큼의 수익을 주니까 뭐 특별히 더 좋지도 더 나쁘지도 않은 그냥 보통 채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기가 일 년이든 백 년이든 상관없이 가격은 항상 액면가인 천 원이 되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이걸 경제학 용어로 액면 발행이라고 불러요. 아주 중요한 원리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현상들, 금리가 오르면 가격이 떨어지고 장기채가 더 위험하고 이 표채는 쿠폰율과 비교해야 하고 이 모든 것들을 단 하나의 원리로 꿰뚫을 수 있습니다. 그 거대한 원리가 뭘까요? 바로 현재 가치라는 개념입니다.
맞습니다. 채권의 가격이라는 건 결국 미래에 받게 될 모든 돈의 총합이에요. 매년 꼬박꼬박 들어올 이자, 그리고 만기에 받을 원금. 이 미래의 현금 뭉텅이들을 만기 수익률이라는 할인율로 싹 다 할인해서 현재 시점으로 끌고 와 더한 값이 바로 채권 가격인 거죠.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할인율, 즉 시장금리가 높아지면 미래에 받을 돈의 현재 가치는 당연히 쪼그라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채권 가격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 현재 가치라는 단 하나의 원리가 이 모든 복잡한 현상을 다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 오늘 좀 머리가 아팠을 수도 있는데 우리 함께 탐구한 내용들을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봅시다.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오늘 수업은 완벽하게 마스터한 겁니다. 자, 삼 대 법칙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역관계의 법칙. 수익률과 가격은 시소다. 왜? 할인율이 높아지니 현재 가치가 떨어지니까. 둘째, 만기 가격 관계의 비밀. 이 표채의 가격이 만기가 길어질 때 오를지 내릴지는 시장금리와 약속된 이자인 쿠폰율의 힘겨루기에 달려있다. 마지막 셋째, 금리 위험의 법칙. 장기채는 미래의 돈이 더 멀리 있으니까 금리 변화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 즉, 더 위험하다. 이 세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이제 채권 시장을 보는 새로운 눈을 갖게 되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솔직히 조금 복잡하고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처음엔 다 그래요. 오늘 우리가 배운 이 원리들이요, 금융시장에 보이지 않는 손, 그 심장 박동과도 같은 거예요. 이걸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건 여러분이 남들은 못 보는 경제의 흐름을 읽는 새로운 눈을 뜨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지금 조금 힘들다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만 더 힘을 내봅시다. 제가 언제나 여러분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내비게이터 경제학짱 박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다시 만나요. 안녕!